안녕하세요, 건이티비의 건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네요. <laughs> 이번 영상은 그림 그리는 과정을 보여드리는 영상은 아니고 유화 그림의 편리성을 알려주고자 만들었습니다. 수강생이 캔버스에 그림을 그리다가 마무리를 다 못하고 이렇게 방치돼 있었는데요. 다른 수채화 그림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도 못하는 것인데 이 유화 그림의 강점은, 장점은 이렇게 다시 그리면 된답니다. 네, 물감을 이렇게 짜주시고요. 네, 리킨이라고 하는 재료예요. 빨리 굳게 하는 재료입니다. 섞어서 이렇게 덮어주시면 돼요. 네, 물론 표면이 거칠거나 상태에 따라서 덮어서 그려줄지 어떨지 생각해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방치된 그림이 있다거나 네, 틀린 부분은 지금처럼 물감으로 이렇게 덮어서 수정해 주거나 아예 다른 그림으로 다시 그려줄 수 있다는 것이 이 유화 그림의 매력이 아닌가 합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노란색으로 일 차 베이스를 깔아주고요. 그 위에 검정색 유화 물감으로 어두운 부분을 다시 덮어줍니다. 열심히 이렇게 덮어주는 게 보이시죠? 네, 하나하나 덮어주면서 형태를 드러내주고요. 민트 느낌으로 색을 섞어서 위에 덮어가며 이미지를 그려나갑니다. 그러면 어때요? 처음 하늘과 구름을 그렸던 부분은 보이지 않고 예쁜 호박꽃 그림이 완성되었어요. 그럼 오늘도 즐겁게 그림 그리시고 다음에 봐요.